응, 엄마가 줄게. 꽃. 가자. <laughs> 아야. 이나. 하나, 둘, 셋.
응.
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
응.
꽃. 응, 꽃. 가자. 뭐 하는 거야, 이놈아. 이서연, 이난. 평소에 안 보고 너 둘이만 놀랄래? 언니는? 아! 아왈은? 너 바꿔. 다 바꿔더라. 튀고 와, 밖에. 내려. 내려, 자제. 내려. 또 갖고 싶네, 웃긴 게.
엄마.
오, 꽃. 가자. 내려, 내려야지.
괜찮아.
그래도 내려, 동생 걸어게, 운동하게.
응, 엄마. 아니, 저기 있었는데 벌써 저기로 갔어. 간다!
<laughs> 아야!
응.
이나, 혼자 일어나야 돼. 자기 혼자 넘어온 게. 이나!
응.
우치.
쓰레기장으로 간다고?
쓰레기장 왜 가? 더럽게. 안 오라, 막 한다! 빠이빠이! 말 안 듣네. <laughs> 말 안 듣네. 돌아. 이쪽 저쪽 막 돌리보고. 내려, 이제 그만. 꽃 뿌리고. 짜증나갖고 꽃 뿌리고. <laughs> 안 돼, 안 돼. 천천히, 천천히. 엄마 따라하지 마. <laughs> 누나 어디 있어? 이서연, 나와라. 천천히 걸어와. 천천히 너. 아야, 아, 진짜로. 꽃 아니거든? 파거든? <laughs> 어이, 아야야야야. 아야야, 오메. 다 쳐는 거. 파, 파. 무슨 꽃 나.
어, 파.
꽃 아니야. 파. <laughs> 냄새나. 이리 와. <laughs>
꽃.
꽃 여기다. 누나한테 꽃 줄게. 꽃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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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남자애 꽃 좋아하고 지금.
꽃. 어, 꽃.
응, 꽃.
벚꽃이래 하늘도 벚꽃.
꽃. 벌꽃. 가자. 또 어디가?
나 차라, 나보다 더 예쁜 사람이 어디 있어?
또 어디가? 버리라는 거 또 버리라고.
뭐 하는 거야? 응? 뭐 하는 거야?
하나.
끝. 이산 나와 나.
꽃
이리 와. 핸드폰 꺼.
나는 왕이다!
아씨, 바닥에 앉아하고 나는 거야. 이산 나와. 나 나와.
언니 자꾸.
동생이 안 보고 뭐 하는 거야 너? 응?
Thank you.
동생, 어, 동생이 안 보고 뭐 하는 거야 너? 응, 응, 응.
나나, 나나, 언니, 언니 이거 돈가스 줘서 고마워. 이거 그 뭐더라? 손에 잘 붙은데 가시야. 어.
어.
엄마, 엄마, 이거 완전 대박이야. 너가 이런 걸 따다니.
아이메, 이렇게 땅에 앉으면 어떡해, 바닥에 앉아.
나나 여기에 놔둬봐.
이나, 이나, <laughs> 앉아.
한번에 놔둬봐.
엄마가 파먹어봐.
내 손 놔.
가자. 가자, 이센. 동생 손 잡가. 가자.
가자.
자꾸 앉지지 말고.
으.
어, 또 도망가는 거. 또 도망가는 거. 엉덩이요, 들어. <laughs> 천천히, 천천히 걸어가. 천천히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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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하늘에 꽃 있다.
음.
어디가?
빵빵 하면 안 돼. 지지하게. 봐봐. 봐봐, 봐봐. 앉아 하는 거 안 가고 싶어. 오메메, 덩돌리. 오메. <laughs> 시키는 거, 진짜로. 에이. 뭐 하는 거야?
오, 안 와줘?
응. 간다. 야, 너.
가자.
너는 엄마 봐봐. 비싸도 안 하는데. 이 새끼, 머리도 안 묶고. 응? 뭐 하는 거야, 찌까니? 하지 마! 내리 갖고 싶대.
엄마.
내리 하고 싶대. 내리.
엄마,
에이.
엄마, 아!
응.
떨어졌어.
자동차에 왜 가고 싶는 거야? <laughs> 자동차 왜 가고 싶어? 이쪽으로 와. 응.
엄마 따가. 엄마 도침. 아, 여기 떨어져.
야! 천천히, 으이씨, 사람과 잡아가봐.
엄마 도침.
피해가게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이제 동생 봐.
어?
안 무서워. 안 무서워.
야. 아, 뜨거, 뜨거.
안 무서워. 피해다. 피해다 차리로. <laughs>
엄마 도침 받아라, 가시.
응.
엄마 가시 받아라, 가시, 가시.
아, 진짜 동생이 안 봐네.
응, 응.
사람은 자기 마음껏 가자, 집에. 안 할라, 이제. 싫어.
가고 있잖아. 꼭.